그럼 진짜 공룡의 흔적을 보러 갈까?
네, 좋아요.
얘들 코끝이 뭉퉁하다네.
너무 덥고 지쳐요.
그럼 시원하게 볼 수 있는 곳으로 갈까?
그런 곳이 있어요?
그럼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짠! 국립부산과학관에서는 공룡이 다시 돌아온다는 특별 전시를 온라인으로 볼 수 있다고!
기후변화 때문에 멸종한 공룡을 기후변화로 인한 무더위를 피해 기후변화에 영향을 주는 에어컨 밑에서 보니 기분이 묘하네요. 박사님, 저도 공룡 발자국이 어디 있는지 알아요.
뭐라? 그게 정말인가?
네, 따라와 보세요.
그럼 발자국이 어디 있는가?
여기 있습니다.
와!
저기도 있습니다.
우와! 이건 공룡 발자국이 아닌 marine pothole! 돌개구멍이야! 자갈이 물에 들어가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파내서 모양이 만들어진 거야.
공룡 발자국과 돌개구멍의 차이가 뭔가요?
공룡 발자국은 일정한 보폭으로 행렬이 이어지지만 돌개구멍은 무작위하게 생겨나 있어.
그렇군요.
괜찮아. 실수를 해도 다시 도전하는 게 과학자의 자세야. 힘내서 다시 공룡을 찾으러 가자고!
아, 공룡 화석이나 공룡 모형 말고 진짜 공룡을 보고 싶은데 못 본다니 정말 아쉬워요.
그래? 그럼 진짜 공룡을 보러 갈까?
네? 정말요?
어, 나만 따라오라고!
박사님, 공룡 보러 간다더니 밥 먹고 가는 거예요?
이게 공룡이야.
네?
이거 잘 봐. 여기 뼈 두 개가 하나로 붙은 거 보이지? 이게 새의 특징인 차고라는 거야. 공룡한테도 있어. 여기 다리를 뜯으면 여기 구멍이 있지?
네.
이 구멍은 다리뼈가 있던 자리. 이렇게 골반 구멍으로 다리뼈가 연결된 건 지구상에 두 가지 종류밖에 없어. 바로 새와 공룡이야. 새는 공룡이 진화한 것도 아니고 공룡과 다른 종도 아니야. 그저 공룡일 뿐이야.